어, 사람 조심, 몸 조심, 말 조심을 특히 신경을 쓰셔야 되고, 년생분들은 어, 승질머리가 있죠. 안녕하세요. 다원아씨입니다. 오늘은 양력 삼월 어, 토끼띠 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토끼띠 분들은 이번 삼월 한 달은 어, 사람 조심, 몸 조심, 말 조심을 특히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첫 번째로 이십오 세 되시는 기묘생 분들, 이분들 어, 사람으로 인해서 구설, 손해, 망신수가 있으니 좀 조심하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괜히 오지랖 폈다가 망신수 당할 수 있겠죠. 그리고 구설도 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내 일이 아니면 신경 쓰지 마시고 본인 일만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새로운 변화, 변동이 들어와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이직을 한다든지 뭐 취업을 한다든지 뭐, 어, 뭐 내가 사는 집을 이사를 한다든지 다 좋습니다. 괜찮아요. 움직여도 좋다는 얘기입니다. 금전운은 들어와 있는데 그게 그냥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내가 움직여야 그 운이 상승하는 기운이니까 그러니까 최대한 발빠르게 움직이셔서 그 좋은 기운 다 받으시기 바랄게요. 그리고 애정운으로 봤을 때는 어, 이번 달은 애정운이 그리 썩 좋지는 않아요. 그렇다 보니까 이제, 어, 둘 사이에는 이렇게 문제가 없는데 꼭 남이 껴서 제삼자 때문에 그게, 어, 다툼이 되고 시비가 되고 해서 이별까지 갈 수 있으니까 그거 좀 조심하셔서 자, 슬기롭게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삼십칠 세 정묘생 분들 말씀드릴게요. 어, 이 정묘생 분들은 어, 승질머리가 있죠. 네, 본인의 성격 때문에, 어, 사람과 부딪혀서 시끄러워질 일이 생긴다. 어, 직장이든, 어, 그 사업장이든 내 성격, 내 성질대로 하다 보면, 어, 득될 게 하나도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실이 커요. 그 문서운은 들어와 있으나 잘못 잡았을 때 그 골치, 그러니까 골치가 썩는다, 골칫거리가 하나 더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그런 문서를 보거나 막 할 때 좀 꼼꼼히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그래야지 다음에 뒤탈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 만약에 뭐 결혼한 사람들이라면, 기혼자라면 부부간에 마찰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자녀로도 뭐 어린 자손이 있다면 어린 자, 자녀로도 약간 근심이 생길 수 있으니까 좀 가정사를 둘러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대체로 이번 삼월달이 그리 썩 좋다고 할 수 없어, 없다 보니까 투자, 투기, 확장, 뭐 이전 이런 거는 손해가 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좀 이번 달은 그냥 한숨 돌리고 간다 생각하시고, 어, 다음 기회를 엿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는 사십구 세 어, 을묘생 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이분들은 삼월이 좀 답답하다 얘기가 나올 수 있겠어요. 이게 내가 생각했던 대로, 내가 뭐 계획했던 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. 될 듯 말 듯, 어, 주춤주춤, 뭐 당장 될 것처럼 했다가 이게 좀 뭐 늘어지거나 뭐 delay 돼서 일을 당장 할 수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쉬어 있는 시간이 텀이 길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참 잡-, 답답하시겠죠. 조바심도 생기시고, 근데 그런 조급함 때문에 내 맘대로 안 되니까 그런 걸로 이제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이제 몸수가 더 안 좋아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좀 뭐 머리가 아프다, 어, 뭐 속이 안 좋다, 어, 뭐 잠을 잘 잘 수가 없다 하시는 경우에 어, 빨리 병원 가셔서 처방 받으셔서 치료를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냥 두셨다가는 그게 고질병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지금은 좀 힘드시더라도 올해 이번 달은 어, 그냥 내 몸 관리하고 간다 생각하시고 좀 여유를 가지고 삼월 한 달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육십일 세 계묘생분들, 어, 이분들은 어, 좀 을묘생분들하고 좀 비슷하긴 해요. 그러니까 내 뜻대로 안 되다 보니 이게 더 을묘생보다는 조바심이 나는 것 같아요. 그 나이가 연세가 있다 보니까, 어, 그렇다 보니까 이게 조바심 때문에 이게 사람들하고 마찰도 생길 수 있고 자꾸 부딪히다 보니까 거기에서, 어, 좀 구설 시비가 돼서 좀 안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좀 더 크게 뭐 잘못하다는 관재까지 연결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좀 신경을 쓰시고, 어, 아무래도 이번 한 달은 좀 마인드 컨트롤을 하셔서 한 템포 쉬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, 어, 이분들 혈압 쪽, 그러니까 심혈관 계통 뭐 이런 쪽으로 관절 쪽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. 미리미리 건강 체크하시고 혹시 뭐 장거리 이동이나 뭐 여행을 가시거나 해외로 뭐 아니면 장거리 여행 가시는 분들 이번 달은 좀 참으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뭐 부득이하게 가야, 가셔야 되실 경우엔 좀 안전사고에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, 어, 토끼띠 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이게, 음, 이게 사람마다 태어난 연월일시가 다르다 보니까 다를 수도 있, 있는데 궁금하시거나 더 추가로 뭐 아, 아시고 싶으신 거나 그런 게 있으시면 더보기 가시면 전화번호가 나와 있어요. 상담 전화 주시고요. 아니면 댓글로 여쭤보셔도 됩니다. 감사합니다.